이것을 비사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 비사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 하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나를 하나님께로서 온 줄 믿은 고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니라. 내가 아버지께로 나와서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하시니 제자들이 말하되 지금은 밝히 말씀하시고 아무 비사도 하지 아니하시니 우리가 지금에야 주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사람의 물음을 기다리시지 않는 줄 아나이다. 이로써 하나님께로서 나오심을 우리가 믿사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네, 오늘은 말씀을 담대하라 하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산다는 것이 무엇인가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산다. 내가 좀 살아가고 있다. 예. 요즘 들어서 산다는 것이 뭐 예전에도 늘 느끼지만 싸우고 있다, 뭐 이런 생각을 갖게 될 때가 있습니다. 바쁠 때에는 바쁘게 사는 것 자체가 그것이 싸움이죠. 예. 또 요즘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뭐 여러 가지 제약을 받고 있기 때문에 우리 집사님들 집안에서 있는 것조차 그것도 싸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있으면서 또 이런 여러 가지 제약과 고요 속에서 우리는 싸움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다고 하는 것은 결국 뭡니까? 그거는 싸움을 의미합니다. 싸움은 뭐 부정적인 의미보다는 긍정적인 의미가 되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신과의 싸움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영적인 싸움도 있습니다. 그래서 힘들고 어려울수록 또 여러 가지 제약을 받을수록 내 자신의 생각과 마음과 태도와 이런 부분들을 돌아보면서 계속해서 변화되기를 노력하며 자기 자신을 포기하는 것, 또 자아를 내려놓는 것, 이런 것들이 영역의 싸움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또 오늘날처럼 집안의 가족들을 다 있기 때문에 어떤 때는 의견이 맞지 않아서 부부간에 싸울 수도 있고, 또 아이들 학교 보낼 때는 편했는데 요즘에 삼시세끼 집에서 있으니 그 아이들 밥 해먹이는 것도 힘들고, 그것도 어떻게 보면 싸움이죠. 또 아이들 챙기고 또 양육하느라 부모님들이 또 아이들과의 그런 싸움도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지금 우리 교회뿐만 아니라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지금 동일한 환경에 처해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바깥 출입도 지금 제한이 돼 있고, 그나마 다행이라고 말할 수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이번 주부터 조금 해제가 되어서 교회 예배라든지 몇 군데 어떤 공동 모임을 조금 허락해서 집사님들도 여기 몇 분 오셨는데, 이런 모든 것들이 지금은 우리가 아직도 완벽하게 자유롭지 못한 것이고, 또 이러는 가운데서 우리는 계속해서 싸움을 하게 됩니다. 2주 전입니다. 저희랑 개인적으로 가까웠던 젊은 분, 이제 50대 간 넘으신 분이 소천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솔이하고 막내 아이하고 친구죠. 알렉스라고 하는 아이입니다. 우리 교회에도 왔었던 SAT 공부했던 아이의 어머니가 갑자기 돌아가셨습니다. 자궁암으로 고생을 하셨는데 잘 깨닫지 못하고 계시다가 결국에는 병원에 이머전시로 들어가셔서 열흘 만에 하늘나라로 가셨습니다. 급하게 장례 예배를 이제 인도해 주실 것을 이제 부탁을 받아서 집사람과 둘이 갔습니다. 가서 이미 화장을 다 끝냈고, 화장식을 끝냈고, 뭡니까, 그 납골당에서 몇 분의 지인들과 같이 간단하게 예배를 인도하고 왔습니다. 참 마음이 무거웠고 마음이 굉장히 한편으로 외로웠습니다. 그러면서 아들 하나 남겨놓고 떠나셨는데 한편으로는 참 답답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었었습니다. 이런 걸 볼 때 사실 정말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니었으면 많은 친지 가족들, 친구들이 모여서 위로하고 함께 울면서 또 같이 또 믿음으로 돈독해지는 그런 시간이 되고, 한편으로는 하나님 앞에 또 예배하며 감사하는 마음도 있을 수가 있었겠죠. 그러나 그렇게 외롭게 또 몇 사람만 모여서 예배드리는 모습을 말로만 듣다가 제가 직접 인도할 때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처럼 지금 우리는 대외적으로 계속해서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해 있습니다. 이것이 언제 완전히 종결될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올해까지도 올해는 계속 갈 것이다 얘기하고, 한편으로는 이 사태가 어느 정도 진전됐다가 점점 나중에는 겨울이 다가올수록 더 심해질 수 있다. 그때는 지금보다도 더 많은 피해를 볼 것이다라고 학자들이 또 경고하기도 합니다. 지난 금요일부터 그저께부터 이 조지아주에서는 어느 정도의 그런 해제를 얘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반대하는 입장에 있었지만은 그래도 조지아 주지사가 그것을 어느 정도 해제하고 이번 4월 말까지는 많이 해제하겠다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아침 뉴스에도 보니까 한국도 오늘 예배 시에 10분의 1 정도의 교인들만 모이게 하고 사회적 거리를 두고 마스크를 끼고 이렇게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저희들도 지금 한 달 만에 이렇게 또 집사님들 몇 분 오셔서 함께 예배 드리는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반갑고 감사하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마음이 아직 울적한 부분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런 올해 상황 속에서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뭐냐면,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세상을 이겼다라고 이렇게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담대하라고 말씀하신 이유는 내가 세상을 이겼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걱정하지 말고 담대하라 하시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담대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을 이기셨다라고 하는 그 말씀 안에는 모든 것들이 포함이 됩니다. 죄와 사망과 유혹과 마귀의 모든 사악한 권세와 세상의 모든 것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담대해야 됩니다. 우리는 코로나 절대 안 걸려 막 다녀도 돼 이런 게 아닙니다. 그런 게 아니라 힘들고 어려울수록, 어려운 상황일수록 믿음 안에서 철저하게 질서를 지키며 그 믿음이 흔들림이 없도록 내 스스로 하나님과 온전한 관계를 이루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 많은 경험들을 하죠. 병들기도 합니다. 가난하게 되기도 합니다. 힘이 없고 나약합니다. 자괴감을 경험할 때도 있고 낙심을 경험할 때도 있고, 또 오늘날과 같이 일자리를 잃어서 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고통 중에 있습니다. 저 여러분들 다 지금 비슷한 상황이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우리를 불쌍히 여기고 우리를 위로하시는 말씀보다는 오늘 말씀대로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오늘 25절부터 33절까지 담대할 수 있는 이유를 말씀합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사랑이 아직 우리에게 영원히 임하고 있다, 계속해서 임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를 영원토록 주장하시고 축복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의 약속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25절부터 28절까지 보면 이것을 비사로 너희에게 일렀거니와 때가 이르면 다시 비사로 너희에게 이르지 않고 아버지에 대한 것을 밝히 이르리라. 그날에 너희가 내 이름으로 구할 것이요 내가 너희를 위하여 아버지께 구하겠다는 말이 아니니 이는 너희가 나를 사랑하고 또 나를 하나님께로서 온 줄 믿은 고로 아버지께서 친히 너희를 사랑하심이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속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니 우리는 담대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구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구하고 또 간구할 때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있는 거죠. 구하게 되면 받게 되고 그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기쁨을 얻게 됩니다. 성도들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앞에 간구하게 되죠. 여러분, 간구할 수 있다고 하는 것, 기도할 수 있다고 하는 것도 축복이죠. 왜냐하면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참 평안과 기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예레미야 33장 3절에 말씀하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여러분 구원의 은혜입니다. 소망입니다. 아무나 알 수 있는 게 아니죠. 하나님을 아는 자들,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은 자들만이 느끼는 그런 축복의 은혜입니다. 그런 소망과 기쁨이 우리 안에 있다. 그러므로 부르짖어라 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성도가 진정한 기쁨을 누리는 통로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의 만남입니다. 기도를 통한 하나님의 만남을 말하는 것입니다. 인격적인 대화, 하나님과의 온전한 교제, 하나님과의 어떤 그런 관계를 온전히 유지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고 그러죠. 심판도 사랑이 있어야 되는 거죠. 우리가 자녀들을 양육할 때 야단을 치죠. 호되게 야단을 치고 눈물을 쏙 빼게 하기도 하고 어릴 때는 때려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징계하시기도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지어는 심판하시기도 하는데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바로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심판의 하나님, 구약의 사람들은 사실은 심판의 하나님만, 두려운 하나님으로만 알고 있었습니다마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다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를 하나님께서 그냥 두지 않으시죠. 힘들고 어려울 때 기도하고 간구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기쁨으로 응답하시고 또 그 문제들을 해결해 주십니다. 예수님도 말씀하셨어요. 어느 사람이 어느 아들이 있는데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어디 있겠느냐. 하물며 하나님이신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구하는 것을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낌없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사랑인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 주시지 않겠느냐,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겠느냐 하는 말씀입니다. 성경에 보면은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모습들을 봐도 예수님의 제자들을 보면 굉장히 연약하고 어리석은 사람들입니다. 의심 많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3년이나 쫓아다녔음에도 불구하고 삶의 어떤 역사와 변화, 이런 부분들이 자꾸 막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성령 충만하지 못했기 때문에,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자기들과 함께 하셨고 하신 말씀과 하신 그런 뜻하심을 깨닫지 못했기 때문이죠. 결국 아시다시피 예수님이 부활승천하신 이후에 오순절 다락방에서 성령 충만을 받은 이후에 그들은 비로소 하나님의 뜻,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과 부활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순종했던 것을 압니다. 그 전에는 베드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성찬식에 말씀하실 때에도 그랬고, 네가 나를 마지막 때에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닭 울기 전에 세 번 부인할 것이다 말할 때에 그렇게 했어요. 근데 여러분, 부활하신 예수님이 어떻게 합니까? 오셔서 세 번 말씀하죠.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래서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 베드로의 마음을 예수님이 위로하시죠. 자, 도마도 그랬습니다. 부활하셨다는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도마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손으로 예수님의 상처를 만져보지 않고서는 믿지 않겠다 할 때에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고 야단치는 말씀이 아니에요. 아들아, 보고 믿는 믿음보다 보지 않고 믿는 믿음이 크다. 그때 이 도마는 굉장히 정확한 사람이지 않습니까? 내가 직접 확인하지 않고서는 믿지 않겠다라고 하는 굉장히 지적인, 의지적이고 지적인 그런 사람의 모습입니다.
나중에 도마는요, 그 예수님을 체험한 이후에 바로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AD 한 60년 이후경에 인도로 갑니다. 인도로 가서 제자들 중에 첫 번째 아시아권으로 와서 이렇게 복음을 증거했던 사람이죠. 그래서 인도의 첸나이라고 하는 지역에 가보면 도마 기념교회가 있습니다. 1504년에 건립됐다가 1893년에 다시 재건축이 됐다고 하죠. 그래서 여러분, 전 세계에는 예수님의 제자 세 사람의 순교 지역에 교회를 세운 곳이 있는데, 인도의 이 도마에 예배당이 있고, 또 이탈리아에 베드로 성당이 있고, 스페인에는 야고보 성당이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다가 순교하여 하나님 앞에 갔던 그 제자들의 그런 순교지 위에 예배당을 세우고 하나님을 섬기는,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관광도 하고 성지순례의 한 장소이지만 그 당시 하나님의 백성들이 믿지 못하고 있다가 의심하고 있다가 결국에는 예수 부활 이후에 참 믿음을 갖게 되었다고 하는 것. 그러므로 여러분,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만 가능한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해서는 안 됩니다. 할렐루야. 믿음으로 여전히 사랑하시고, 인간의 사랑은 변해요. 심지어는 가족 간의 사랑도 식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사랑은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가 낙심하는 거, 우리가 힘들어하는 거, 외로워하는 것, 우리가 정말 반대로 기뻐하는 것, 좋아하는 것 다 하나님은 아시고 보시고 계시며 그때 그때 적절하게 우리에게 맞는 그런 은혜를 주시고, 또 우리가 상상치 못하는 그런 인도하심 속에 또 어떤 주권 속에 우리를 주장하심을 믿는, 인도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또 한 가지 성경을 보면 우리가 평안을 누리기 때문에 담대할 수가 있다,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31절부터 보면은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보라, 너희가 다 각각 제 곳으로 흩어지고 나를 혼자 둘 때가 오나니 벌써 왔도다. 그러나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느니라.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주님께서 평안을 약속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이유는 뭡니까? 그것은 미리 알게 되면 우리 마음에 준비하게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힘들고 어려운 그런 삶을 경험한다 할지라도 감당할 수 있는 마음이 있습니다. 갑자기 상상치도 생각지도 못했을 때 닥치는 어려움, 그런 것을 경험하면 당황하게 되고 실패하고 넘어질 확률이 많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계속 말씀합니다. 그럼 우리의 마음속에 준비된 마음을 갖게 되죠. 그리고 이런 어려움이 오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미리 마음속에 준비하고 있는 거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기도하려고 노력하고 하는 그런 신앙의 어떤 내 나름대로의 준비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덜 낙심하게 됩니다. 덜 아프게 됩니다. 더 어렵도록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평안한 마음을 누릴 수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환난과 어려움을 이기는 최고의 비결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인 줄로 믿습니다. 걱정하지 않는 것, 예수님께 집중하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붙들고 그리고 평안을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도 우리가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이 있죠. 내가 너에게 평안을 주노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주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같지 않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이 주는 평안은 제한적입니다. 물질이 없다가 많으면 잠시 편안할 수 있죠. 걱정, 근심 안 할 수 있지만 그것이 떨어지면 또 걱정하게 되고 근심하게 됩니다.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건강할 때는 걱정 없습니다만은 몸이 아프기 시작하면 걱정과 근심 그런 것 안에 사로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평안의 기준이 내 육신적인 삶의 문제로 인해서 평안의 기준이 되면 안 되는 겁니다. 우리의 평안의 기준은 무엇입니까? 바로 영적인 것, 마음의 평안은 바로 하나님 앞에 설 때, 바로 설 때 진정한 평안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환난을 이기는 것은 육신적인 문제가 아니라 영적인 문제요, 정신적인 마음의 문제이기 때문에 비록 내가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소망을 갖게 될 때 진정한 평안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옛날에 나폴레옹이 세인트 헬레나라고 하는 성에서 이런 얘기를 했답니다. 내가 가장 행복했던 시간은 알프스 전투를 끝내고 난 이후에 막세에 돌아와서 주일을 맞이했다. 주일 아침 일찍이 교회 종소리를 듣고 그 교회에 찾아가서 예배를 드리면서 나는 눈물을 흘렸다. 그때 내 마음에 평안이 밀려왔다.
나폴레옹이 예수 믿는 사람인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고백을 했다는 글이 있습니다. 또 토마스 아켐피스라고 하는 예전에 고전 학자죠. 이 사람 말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품을 떠나면 평안이 없다. 한마디로 이렇게 단호하게 결론을 짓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예수 안에 있을 때에 진정한 평안을 얻게 되는 것이고, 그래서 예수님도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현재 무거운 짐이 있을 줄로 압니다. 이걸 다 주님 앞에 맡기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걱정과 근심, 심지어 우리의 미래까지 다 주님이 맡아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평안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담대하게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은 오늘 세상을 이기셨기 때문이다라고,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누리게 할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죠. 그건 뭐냐면 우리는 날마다 이기는 삶을 산다라고 하는 거죠. 예. 여러분들 싸움을 뭐 학교 다닐 때 싸움을 해봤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운동 경기나 이런 걸 보면 저 상대방이, 저 선수가 저 사람 내가 분명히 이겼어 이미. 그러면 그 싸움 힘들이지 않고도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씀하시는 내가 세상을 이겼다라고 하는 말은 주님이 이미 다 해놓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저 그냥 앞으로만 가면 되는 거죠. 다시 말하면 다 차려놓은 음식을 그냥 가서 먹기만 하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가서 싸울 일도 아니고 우리가 가서 뭐 고민할 일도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이 하신 일 그냥 믿음으로 그냥 앞만 보고 나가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담대한 거죠. 싸워야 될 일이 있고 막 그냥 고통스럽게 뭔가 이겨야 될 일이 있다면 힘들고 걱정스럽겠죠. 그러나 이미 주님께서 사망의 권세, 죄의 권세를 다 이기셨고 그리고 우리의 미래까지도 보장하셨는데 현실 속에서 당하는 어려움 우리가 그저 참으면서 주님만 바라보고 나가면 하나님께서 좋은 길로 또 소망의 길로 인도하시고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도 신학을 공부하고 목회자가 되고 목회를 하면서 많은 그런 일들, 앞이 막힌 듯한 경험들을 많이 했습니다마는 그럴 때마다 인간적으로는 걱정도 되고 집사람한테 얘기도 하고 하죠. 그런데 한편으로 하나님만 생각하고 말씀을 보다 보면 그 모든 것들이 헛된 것이죠. 아무리 근심하고 우리가 걱정해도 변할 건 없습니다.
염려해서 뭐 키가 한 자가 자랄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성경에 그러지 않습니까? 염려, 근심 다 내려놓으라 이거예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해 주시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늘에 날아다니는 새, 들에 핀 꽃들을 저 누가 먹이시고 누가 입히시느냐? 하나님이 하시는 것 아니냐. 그러면서 우리를 위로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다 이긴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여러분, 그저 닥치는 상황, 환경 이런 거를 그냥 감당하면서 주님 앞에 의지하면 되는 거죠. 마귀는 두려움과 떨림 속에서 우리 예배 나옵니다. 다시 말하면 고양이 앞에 쥐와 같이 마귀는요, 지금 벌벌 떨고 있는 거죠. 성도들이 이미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예수님의 그런 이기심을 믿고 나아가는 성도들 앞에서는 그저 고양이 앞에 쥐예요. 그러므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담대함을 가지고 지금 어렵고 힘든 일이 있다 할지라도 주님 의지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께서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또 앞으로 우리에게 더 귀한 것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우리는 담대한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걱정과 근심을 떨쳐버리고 우리에게 사랑과 평안과 이김을 주시는 그런 예수님 앞에 나와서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님 늘 붙들고 주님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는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믿는 자들에게는 당연히 평안함과 담대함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에, 정말 우리 마음에 진정한 평안과 담대함이 있습니까? 한번 우리 자신을 살펴보며 묵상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가 불안해하는 것이 무엇인지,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이 무엇인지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육신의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알고 하나님을 경험하고 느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또 기도하는 그 기도 자리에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지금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늘 마음속에 기억해야 될 것은, 잊어서는 안 될 일은 하나님은 영원토록 나를 사랑하신다. 나를 구원하셨고 나를 주권적으로 역사하시고 영원토록 나를 이끄신다라고 하는 그 믿음을 갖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러면서도 세상에서 주지 못하는 그 진정한 평안을 지금 우리에게 주시고 계시고, 그리고 이미 이기신 그 승리를 우리에게 허락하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 살아가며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 수 있음을 믿고 오늘도 변함없이 주님 의지하는 가운데 이 말씀 붙들고 또 한 주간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주님 말씀대로 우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하신 말씀을 붙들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지속해서 사랑하시고 그 사랑 영원히 변치 아니하시며 독생자 아들 예수 그리스도까지 주신 하나님이 지금도 하나님 역사하심에 성령으로 인도하시고 축복하심을 우리가 믿습니다. 우리가 당하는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참 평안을 느끼게 하시고 그 평안함 속에서 걱정과 근심 없이 주님만 바라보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우리가 불안해하는 것, 우리가 걱정하는 것, 근심하는 것, 하나님 또 우리가 앞으로 해야 될 일에 대해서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이미 승리하시고 이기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심으로 우리가 더 믿음으로 주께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담대한 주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찬송가 342.